아이와 놀고 싶지만 노는 방법을 모르는 쌍둥이 아빠의 고민을 함께 알아볼까요? 선생님, 고민 있어요. 아이와 어떻게 놀아야 하는지 알고 싶은 네 살 수지, 수호, 쌍둥이 아빠입니다. 쌍둥이가 너무 예쁜데 놀아주는 방법을 몰라서 그냥 툭툭 놀아주다가 가끔 애들을 울릴 때도 있습니다. 애들이 이란성이다 보니 서로 노는 방식도 확연히 다른데 특히 아들 수호는 말도 잘 듣지 않아서 놀아주는 것이 노동으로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두 아이와 함께 놀아주고 싶은 마음은 큰데 두 녀석과 함께 놀아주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고 보시면 됩니다. 같이 시작한 놀이가 결국 두 아이가 각자 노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어떻게 하면 아이들을 울리지 않고 진득하게 놀아줄 수 있는지 쌍둥이 아빠 좀 도와주세요.
아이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어, 제가 우리 수호 수지, 어, 우리 아버지처럼 어, 아버지 교육에 가서 많은 아버님들을 만난 적이 있는데요. 그때마다 아빠들께서 꼭 이런 이야기를 하세요. 선생님, 저는 정말 좋은 아빠가 되고 싶은데 도대체 어떻게 놀아줘야 되는지 방법을 모르겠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사실 그렇죠. 우리 아빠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렸을 때 우리 아빠들의 아버지와 정말 신나고 행복하게 놀아본 경험이 있으셨을까요? 가장 우리 아빠들의 그 부모님들은 사는 게 너무 바빠서 돈을 버느라 회사에 다니느라 우리 자녀들과 놀아줬던 경험이 거의 없으셨던 부모 세대였거든요. 자, 그러면 어쩌면 우리 수지, 수호 아버지가 하는 고민은 우리 대한민국 아빠들이 겪고 있는, 함께 고민하는 대부분의 일관된 고민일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제가 첫 번째로 우리 아버님께 위로가 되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 이 네 살인 이 두 자녀가 각자 따로 노는 건 너무나도 당연하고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자, 왜냐하면요. 아이들의 놀이에도요, 발달 단계가 있다고 그것을 연구한 학자들이 계세요. 굉장히 흥미롭죠? 자, 밀드레드 파트니라는 어, 이 교육심리학자는 어떤 연구를 했냐면 아이들의 발달 단계에 따른 놀이에 대해서 연구를 하셨어요. 어, 놀이의 발달 단계 여섯 개 단계를 한번 짚어볼게요. 첫 번째, 비참여 단계. 이땐 아이들이 신생아 시절에 누워서 놀이에 참여할 수가 없는 단계겠죠. 자, 두 번째는 방관자적인 단계. 이때는 다른 아이들의 놀이를 이렇게 관찰하면서 방관자처럼 쳐다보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 단계는 단독 놀이 단계라고 해요. 그건 뭐냐면 혼자 노는 거예요. 이때 아이들은 서로 함께 노는 놀이 방법을 아직 배우기 전이기 때문에 혼자 장난감을 가지고 이렇게 놀아요. 자, 그리고 네 번째 단계, 여기에서는 네, 병행놀이 단계라고 해요. 우리 수지와 수호의 발달 단계에 맞는 만 세 살 반 정도 되는 연령대의 아이들은 이렇게 병행놀이를 합니다. 친구가 옆에 있어도 각자 장난감을 가지고 마치 우리 철길 위에 철로처럼 각자 따로 또 같이, 같이 있지만 따로 노는 병행놀이 단계에 해당되는 연령이기 때문에 어쩌면 수호와 수지가 이렇게 연합놀이나 협동놀이를 하지 않는 건 발달적으로 아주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수지 수호 아버님께 아버님 걱정하지 마세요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럼 다섯 번째 단계는 네, 비로소 네 살이 넘어가면서부터 연합놀이 단계가 돼요. 그때는 우리 유치원 연령대 어린이집에 다니는 아이들처럼 어, 레고블럭이나 어떤 어, 자동차나 인형이나 여러 가지 장난감을 가지고 연합해서 네, 이제 노는 단계가 나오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 단계. 그때 비로소 우리 아이들이 이제 어, 학교를 가기 직전까지, 그때가 되면 유치원 연령대에서 정말 아이들이 연합해서 노는 놀이의 이 과정, 발달 단계가 나타나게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지금 수지와 수호는 발달적으로 너무나 자연스러운 단계에 있기 때문에 우리 수지, 수호 아버지의 잘못이 아니라는 것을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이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수호, 수지 아버님께 제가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평소에 아이 곁에 앉아서 아이의 말을 경청해 주세요. 수지와 수호의 말을 잘 경청해 주시는 것만으로도 아이들은 아빠가 자신들을 사랑하고 있고 자신들에게 특별한 시간을 할애해 준다고 느끼게 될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아이가 어떤 장난감을 놀거나 어떤 물건이나 혹은 그림책에 흥미와 관심을 보일 때 곁에 앉아서 가만히 지켜봐 주세요. 자, 그리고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 꿀팁은 뭐냐면요. 장난감을 가지고 놀이에 집중하는 순간을 잘 포착하셔서요. 아버지께서 중계방송을 해주시는 거예요. 마치 스포츠 경기를 중계방송하는 아나운서처럼 어떻게 하시는 거냐면, 예를 들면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 우리 수호가 지금 소방차를 들고 와서 소방차를 부릉부릉 이렇게 소방차를 가지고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습니다. 아, 우리 아빠는 우리 수호가 이 다음에 어떤 행동을 할지 궁금합니다. 자, 근데 처음엔 굉장히 오그라들고 어색하고 잘 되지 않겠죠? 처음에는요, 아이들에게 저항이 나타납니다. 어떤 경우엔 아빠의 입을 막기도 하고요. 아빠를 밀쳐버리기도 하고요. 아니면 그 장난감을 가지고 너무 어색한 나머지 그 자리를 뜨기도 해요. 그런데 그때 포기하지 마시고요. 아, 이렇게 설명해 주시는 거예요. 수지야, 수호야, 아빠가 지금부터 매일매일 너희들과 오 분 단둘이 놀이를 하려고 해. 수호와 수지는 지금 어떤 놀이 단계라고 말씀드렸죠? 네, 병행놀이 단계예요. 각자 따로따로 노는 단계예요. 자, 그럴 때는 아버님께서 우리 쌍둥이에게 따로따로 하루에 오 분씩 시간을 따로따로 할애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오 분 단둘이 놀이, 이렇게 오 분 단둘이 놀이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예, 연습을 하신 후에 이 시간을 점차 늘려가시잖아요. 그럼 어떤 놀라운 일이 일어나냐면 아이들은 아빠의 중계방송만 듣고도 아빠가 자기와 아주 신나고 재미있게 놀아주었다라는 친밀감을 느끼게 된다는 연구 결과가 있고요. 오 분 단둘이 놀이에 대한 임상 검증을 네, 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긍정적인 표현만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특별히 질문은 금물입니다. 질문과 명령은 금물인데요. 왜냐하면 아이들은 아빠의 질문을 명령으로 인식한다고 해요. 자, 우리가 아이들에게 질문합니다. 수지야, 이게 무슨 색이지? 자, 그러면 아이들은 어떻게 받아들이냐면 수지야, 이게 무슨 색인지 빨리 대답해 라는 명령으로 받아들이기 때문에 오 분 단둘이 놀이 시간 동안에는 어떠한 일이 있어도 부정적인 표현과 명령과 질문은 사용하지 않으면서 긍정적인 네, 중계방송만 해주시길 제안드립니다.
아이 마음을 이야기합니다.
수지, 수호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부성애가 없거나 혹은 놀이 방법을 몰라서 내가 정말 아이들에게 좋은 아버지 역할을 해주지 못하고 있었구나 이렇게 낙담하시기보다는 지금까지 열심히 잘 해오셨으니까요. 이것도 잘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수지 아버지의 이 오 분 단둘이 놀이를 제가 지속적으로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